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이번에 매입 적고 상품화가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엔카 진단 광고 나가고 있고요. 이 차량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서 조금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<clears throat> 기아 카니발 신형 칠 인승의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차량이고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흰색 바디 옵션 추가됐고요. 빌트인 캠 투 들어가다 보니까 증강현실 내비 플러스 에이치디까지 들어간 모델입니다. 그리고 칠 인승이다 보니까 공간이나 여러가지 면에서 어, 혜택을 보실 수 있는 점도 많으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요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어, 신차 계약을 하더라도 일 년 이상이 걸리다 보니까 어, 매물이 상당히 귀합니다. 전국에 지금 총 네 대가 있고 제가 지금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운전석부터 해서 좀 보여드리고요. 지금 무도장 무기수고요. 안쪽에는 스티커도 안 뗀 곳이 엄청 많습니다. 그냥 신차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운전석 통풍, 보조석 통풍, 열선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. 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, 키로수는 사천 킬로미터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. 기본적으로 옵션 또한 상당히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, 어, 무선 충전기부터 시작해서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전동문 다 들어가 있고요. reclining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에도 통풍 시트부터 시작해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전체 오토 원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비닐도 안 뜬 곳이 상당히 많고 기본적으로 버튼류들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 열 커튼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아예 신차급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그 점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순정, <clears throat> 순정으로 인해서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이렇게 해놓으셨기 때문에 애들이 타시거나 노약자분들 타시기에도 밟고 타시기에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휠 기스 아예 없고요. 외판 기스 아예 없습니다. 그냥 신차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썬팅, 틴팅 같은 경우는 브이구 최고 등급으로 해서 다 작업을 해놓으셨고요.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삼 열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, 인원이 또 더 타신다고 하실 때는 피신 다음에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네. 틴팅 흠집 아예 없습니다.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반대쪽 보조석 가서 좀 보여드리고요. 비닐봉지도 그대로 다 살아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. 이렇게 시트 상태 그냥 신차급하고 동일합니다. 팔걸이 상태도 상당히 훌륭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일 열 쪽 해서 좀 보여드리고요.
비에스아이부터 시작해서 전동 시트, 전체 오토 원도 들어가 있고 버튼류 지금 빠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. 핸들링 신차랑 동일하게 다 되어 있고 스티커도 이렇게 안 돼 있는 거 그대로 있습니다. 네. 키도 두 개가 다 있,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카니발 신형 일 점 육 노블레스의 칠 인승 하이브리드 차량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